가려봐. 영상 좀 찍자. 짜자잔. 맛있겠습니다. 우와, 맛있겠습니다.
아까 기도
하세요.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선한 우리 사랑하는 동생
본인이 선하고 귀합니다.
생일입니다. 우리 주님이 먼저 축복하여 주시고 나가도 들어가도 복받는 우리 사랑하는 동생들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길이 대로처럼 활짝 열리게 도와주시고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굳세게 한다고 그랬사오니 주님 말씀 붙잡고 다른 거는 치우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주님 의지하며 늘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누구보다도 정말 아버지 사랑하는 동생 아버지 외롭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날개 품 안에 보여주시고 늘 아버지 앞에 영광 찬양 돌리는 귀한 생신이 되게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맛있겠다.